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무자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을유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육해살 운의 의무와 책임이 무거워지고 재산을 증식하고 주택을 구입하고 새로운 분야에 진출하여 명성을 얻고 문학, 예술 및 기술에서 이름을 날리고 역술이나 기술이나 점수를 배우고 편재를 보면 기술이나 예능에서 대발하고 사업가는 대부가 되고 관성을 보면 지장과 권모, 술수로 이름을 날리는 운입니다. 접신하는 굿을 하거나 교육계나 예술계에서 인기가 상승하고 명성을 얻고 중개업자는 지략으로 이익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나쁜 눈으로 육해살 운에 외가나 처가로 고생할 수 있고 배우자의 일탈이나 형제 자매로 힘들 수 있습니다. 생활고로 어려움을 겪고 부자가 될 수 없으니 실속을 차려야 하고 소비가 많아지면서 빈곤해지고 성격도 변하게 되고 기고만장에 시건방지고 서두르면 교통사고나 관재 구설을 겪을 수 있습니다. 급전을 쓰면 망할 수 있고 희생하며 노력을 해도 실패가 잦으며 부부 이별수가 있습니다. 부모 덕이 없으며 의식주 생활에 타격을 받고 처가에 무정할 수 있습니다. 좌천이나 파면이나 관재 구설을 겪고 시험에서 낙방할 수 있습니다. 이성 간의 불화로 이별할 수 있습니다. 식중독, 약물중독, 가스중독을 조심하고 교통사고를 조심해야 합니다. 면역체계가 약해져 감기에 잘 걸리고 공부할 의욕이 꺾여 정서가 불안하고 우울증을 겪고 감언이설에 현혹되어 매사 지체되며 사기나 도난을 당할 수 있고 도난의 누명을 쓰거나 배신을 당하거나 함정에 빠져 억울한 피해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폭력이나 강도나 절도나 마약의 범죄에 빠질 수 있고 실직이나 영업부진이나 부도 수표로 파산을 겪을 수 있습니다. 오락이나 도박으로 가산을 탕진하거나 조부나 외삼촌으로 어려움을 겪는 운입니다. 어린이와 노인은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고 가산이 기울고 생활이 어려워지고 소화기 질병이나 식중독, 불면증, 가스중독, 심신불안 및 공포증을 겪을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사기나 배신으로 또는 경기 침체나 돌발 사고로 사업이 부진하고 파산할 수 있습니다. 직장인은 실직을 하거나 좌천을 당할 수 있고 회사의 경영 불황으로 조업시간이 단축되어 생활고를 겪고 이사를 하거나 사업 종목을 변경하거나 직장을 옮길 수도 있습니다. 권모술수나 비열한 수단으로 이익을 도모하다 실패하여 악덕업자로 사회의 지탄을 받고 오락이나 잡기에 빠지거나 질병에 걸려 재산을 탕진할 수도 있습니다. 반골 기질이 있고 오만불손하고 허영심이 많으며 윗사람의 실패로 재난을 겪을 수도 있고 또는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자유파는 파손이나 절단이나 수술이나 변경이나 이동을 겪으며 요도, 생식기, 요통, 폐질환, 신경통을 조심해야 하고 코, 입, 혈관, 마취, 술집, 마약을 조심해야 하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육해살 운의 명상이나 정신수련으로 극복하고 육해살 띠를 이길 수 없으니 원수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